아, 또 이렇게? 셀카로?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갈래? 아? 아니 창ได้ไหมคะ 아, 씨발, 봐봐.
에? 어, 운동하고 나온 사람 같은데 너.
아까 잘생겼는데.
어제 야경 봤던 데를 다시 왔어요. 아침에 여기 카페가 좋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풍경이 다 보입니다, 카페에서.
บูมไหว้พระไหม ไหว้ด้วยกัน
เล็กไป
응.
อย่าวางปลิวนะครับ
오, 다 보이네. 명소네 여기가. 파타야에. 와. 유튜브 성공하게 해달라고 해야지. 아, 이거 신발을 벗어야 되고.
잠깐만, 그나.
응, 성, 삼.
오, 너무 뜨거워.
거봐, 뜨겁다고 거기 안 된다니까.
봐봐.
아니야.
다시.
능, 능, 성, 삼. 아니야, 아니야.
아, 더워. 안 돼.
어. 능, 성, 삼. 야, 임해야지.
봐봐, 임해.
웃어. 뷰 좋은 데는 자에다 잡아. 사진 찍기 좋은데, 그지? 아, 꽉 찼어. 솔드 아웃.
어, 명소 찾았어. 명소로 자리 잡았어요. 명소뷰입니다. 바다. 여기서 커피 한 잔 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ที่นี่นะ กล้องที่นี่
이렇게? 이렇게?
응. 다시 다시.
응, 성, 삼.
오케이. 오, 괜찮은데.
어, 이거 진짜 예뻐. 이쁜데?
애플리케이션 아니야 그냥 카메라?
애플리케이션. 씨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이게 부모님 없는 아이들 도와주는 거래요. 카오팡이 이거 낸다고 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소년 소녀 가장들 도와주는 이렇게.
남해는 파타야 이렇게 있잖아. 저기 one year หนึ่งครั้งนะ
ครับพี่สาวเขาช่วยเหลือเป็นค่านมให้กับเด็กๆหรือว่าพี่จะช่วยเหลือเอ่อเป็นค่าข้าวสารให้กับน้องๆก็ได้ เพราะว่าวันนี้เราตั้งใจมาหาให้เด็กครับสิบห้าถุงแต่ได้มาแค่สองถุงเอง
อ๋อส่งได้ใช่ไหมคะ เพราะว่าเคยส่งแต่ว่าส่งไปให้ทางภาคเหนือ
ได้ครับเดี๋ยวเซ็นชื่อได้
ขอบคุณนะคะ
어, 이거 두꺼운데?
더워.
어, 그건 더워. 얘가 시원해. 어, 얘가 시원하네.
พี่คะ พี่คะสองตัว สองตัวตัวละร้อยหนึ่งตัวหนึ่งร้อยห้าสิบบาท สองตัว
음. 그 유명한 파타야 글씨 크게 써져 있는 명소 가고 있어.
다리 짧아.
다리 짧다고? 아, 바지 갈아입었구나, 홍남 가서.
어.
몰랐네.
뭐야?
여기가 그 명소랍니다. 아, 여기에 글자가 있구나. 이야. 아, 여기가 포토존이구나.
ถ่ายรูปไหมยืนตรงนี้
여기? 음.
จะถ่ายไงบอกว่า
옛날에 옛날.
음.
여기 이렇게 다 없어. 진짜 없어.
아무것도?
아무도 없어.
음. 머슬 팩토리 왔습니다. 파타야에. 잠깐 구경만 하려고.
มีสแกนใช่ไหม ใช่ค่ะ เป็นระบบสแกนหน้า Thank you.
아, ขอบคุณค่ะ.
ที่นี่มาก็เสียวัน
오, 파타야 머슬 팩토리 내부입니다. 와.
하루에 하루에는 이백구십 바.
어, สี่ร้อย바트 아니고?
아니고
어, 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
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
아, 하루에 사백 바트가 아니라 이백구십 바트래요. 어. 일단 여기도 온누 머슬 팩토리처럼 에어컨은 없어요. 에어컨은 없고 큰 이렇게 팬만 돌아갑니다. 그래서 좀 더운, 좀 온도가 좀 많이 더워요. 그래서 machine 엄청 많고 여기는 확실히 온누보다 사람이 별로 없어요. 이 층에는 러닝머신이랑 사이클이 있네요. 와, 여기 운동하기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몸 좋으신 분도 많고, 그 다음에 와, 다양한 machine들이 있어요. 저는 아직 clean이라서 모르겠는데 맨몸 운동할 수 있는데도 이렇게 있고, 와, 스쿼트랑, 와, 저쪽도 machine 있고 heavy machine들 엄청 많은 것 같아요. Heavy machine들이 여긴 좀 오래된 기구 같은데 옛날 machine들 같아요. 와, 진짜 여기도 장난 아니에요. 온누시랑 똑같아요. 다양하게 있습니다. 약간 크로스핏이나 맨몸 운동 할 수도 있고 몸 좋으신 분들도 좀 많네요. 턱걸이 위주로 하시고. 오, machine 좀 여기는 좀 예, 옛날 것 같아.
한 달은 이천 바트.
싼데? 오,
하루에는 이백구십 바트.
온누도 있잖아. 이거 온누도 있어.
어.
키 온누 미 머슬 팩토리.
어,
거긴 สี่ร้อยบาท.
어, 진짜?
어, หนึ่งวัน สี่ร้อย.
ที่กรุงเทพด้วยกันได้ อ๋อ ที่นี่เป็น member ใช่ไหม ทราบแล้ว ก็ไปที่กรุงเทพใช้ได้เหมือนกัน
어. 아. 아, 여기서 멤버 해도 방콕에서도 할 수 있다고.
โอ้ไปกรุงเทพ ได้
아, share가 되는구나. 야, 그럼 여기서 등록하고 싸게 한 다음에 꾸릉택 가가지고 ทำออกกำลังกาย 하면 되네.
อ๋อ ใช่
야, 여기가 สองพัน, 그지?
ใช่พันตัน สองพัน อืมหนึ่งวัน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 อืมขอบคุณมากค่ ะ
한 달 สองพัน. 아, สองร้อยเก้าสิบ 맞아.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이렇게 또 직원분이 다 알려주셨어요. 어, 와, 여기 약간 쉐이크 하는 데도 있고.
เช็ค갈래? 아? อันนี้ช่างได้ไหมคะ 아, 씨발, 봐봐.
에? 너 그거 벗어, 이것도.
안 벗어.
오십성잖아, 맞잖아. 너 씨. 오십성.
왜 그래? 아, 아, 나 화장실 안 했어, 진짜.
꼬혹. 아, 이거. 내 찡찡이라 했지? 어. 이렇게 뭐 프로틴 제품 다 있어요. 프로틴 제품. 막 이렇게.
이거 다 프로틴이야?
어.
나도 마셔.
그리고 머슬팩토리 전용 굿즈 막 이런 거 다 팔아요.
한국, 중국, 일본 자마 저녁.
아.
ตอนเย็น
아시안 사람들은 저, 떤옌 저녁에 많이 오고, 미국 사람들은 아침 오후에 많이 오고, 그지?
음.
역시. 야, 여기 파타야 또 머슬팩토리 방문해봤습니다. 또 카오팡 때문에 머슬팩토리. 어, 운동하고 나온 사람 같은데 너,
아까 잘생겼는데, 씨발.
그지? 외국 남자 그지?
어.
몸도 이렇게 좋고 키도 키도 크고.
와, 섹스. 섹스.
아이씨, 유튜브 못 올린다고 그렇게 얘기하면.
카트해.
아이, 난 느아인데 씨. <laughs>
로만, 로만. 예뻐.
이거 호텔이야?
호텔. 근데 하루에는 능문 호판 맞아.
하루에?
하루에.
한 달 아니고?
간단하게.
하루에 능문 혹판. 와, 호텔이라고 여기가?
아니야? 아니.
콘도야? 아파트먼트야? 어때요? 그래서 만나러 왔는데.
빠, 빠.
사디가. 음.
สวัสดี
와, 씨, 이거 장난 아니네, 스케일.
ก็ไปเสร็จอยู่ที่ห้อง การระวังการระวัง
우와. 한 달에 썽문. 오, 비싸다. 한 달에 썽문 팔십만 원. 여기 밑에 내려가면 뭐 프라이빗한 바다가 있나 봐요. 여기 아파트에만 사는 사람들만 갈 수 있는 바다가 있, 있나 봐요. 아, 사람이 없구나 별로. 뭐 대충 이런 분위기. 음, 사람이 없네요. 저희가 파타야인데 여기 바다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조용하고 힐링할 수 있는. 이따 숙소 가면 오늘 좀 일찍 자야 돼요. 왜냐면 내일 아침에 또 바로 방콕 가야 되기 때문에.
또라이 또라이. 오, 여기 무슨 식당도 있어요. 중간에 이렇게 이쁜 식당도 있습니다. 이게 뭐 많네요. 거리 이렇게 쭉 걸어가니까 뭔가 가게도 있고. 오우씨.
ไม่บูมที่นี่มันเดี๋ยว บอก
왜? 아, 기껏 힘들게 올라왔더니 다시 내려오래. 아, 또 이렇게? 셀카로?
어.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응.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응. 한 번 더. 야, 빨리. 에이꼬.
야.
<laughs> 거짓말 필터. 에이. 와, 사기다 저거. 아이돌이야, 아이돌. 와.
ชื่อไอ้ เหี้ย
응. 아. 폭?
ชื่อฟุก ฟุก ชื่อ
폭? 아,
แบงค์
แบงกี้
뱅기?
แบงค์เฉย แบงค์
뱅?
ฟัง
아,
B A N K
ฟัง อันนี้ชื่อ บูม
아, 보험 갑.
โอเคครับผม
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your vibe, always have your back. We like all the same tracks, listen all night in the sheets all black. Said I'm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방콕 가기 전에 쌀국수 먹으러 왔어요.
ไม่ได้อะ ของเสีย ไม่เสียหรอก
ของเสีย
อ่ะ สามสิบปี
สามสิบกว่า สามก็ยามาฮ่า
삼십 년 된 오토바이.
อืม
와, 야마하 거.
จอดอยู่บ้าน ไม่ได้ทำ ตลาดนี่แหละ
오리지널 바이야.
야마하 거네.
แล้ววันนั้นลือจะล้างว่าจะใส่น้ำมันสตาร์ทเครื่องหนูไปจับสายไฟคอยตัวไหนแล้วกูก็ต่อติดไปด้วย จอดนานจัดจังไร
ขับไปตลาด ปางไม่ติด
뭐 사지?
อ๋อดีค่ะ이렇게 매난วันพระก็จะไหว้รถใช่ไหมคุ้มครองเดินทางชูชิม이렇게
카우팡 방공도. 오, 너 왜 이렇게 넓어, 너는?
커지. 이거 เอ้าทำไมไม่เท่ากันอ่ะห้องนี้เหรอ บุยบุยอ๋ออยู่นี่
와, 씨, 넓다. 와. 치과 왔어요. 치과에 왔어요. 오늘 신경치료 한 번 더 하던가 아니면 씨티 스캔 하러 왔어요.